수학의 답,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에 관한 서술형 유형입니다. 자, 이 유형은 서술형으로 밖에 출제가 안 됩니다. 왜일까요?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이백일의 제곱 빼기 백구십팔 곱하기 이백일을 계산하라를 단답형으로 묻는다면 곱셈 공식을 이용했는지 아니면 그냥 이백일 두 번 곱하고 백구십팔 곱하기 이백일을 곱해서 뺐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서술형으로 식을 썼는가 확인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유형은 서술형으로만 나옵니다. 풀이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풀지? 어, 같이 가볼 텐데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치환해서, 즉 문자로 바꿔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숫자로 되어 있으면 곱셈 공식이 잘 안 들어와. 안 들어오는데 이게 문자로 바꾸면 조금 수월해요. 무슨 얘기냐? 이백일은 대충 느낌상 음 아직은 이백일이야. 근데 백구십팔하고 이백일을 쳐다보세요. 이거 뭐지? 이백보다 이 작고 이백보다 이 크네? 라고 딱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순간 이백일은 그러면 이백보다 일 큰 거야. 아, 이백이 기준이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다면 아, 나는 이백을 A라고 놔볼래. 이렇게 잡는 거죠. A를 이백이라고 놔보면 이백일이라는 건 이백 플러스 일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백 플러스 일의 제곱 됐나요? 그 다음 마이너스 백구십팔은 이백 빼기 이예요. 이백이 뭐야? A야. A 빼기 이. 뒤에는 뭐죠? A 플러스 이. 이백 플러스 이니까 A 플러스 이. 이렇게 문자로 딱 쓰고 나면 여러분들께서 완전 제곱식, 합차 공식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 식을 전개해보면 앞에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한 다음에 뒤에는 뭐예요? 합차니까 a제곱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러면 어, a제곱 빼기 a제곱이 깔끔하게 사라지는구나. 그러면 이에이 남을 거고 일 플러스 사니까 오가 되는구나. 이제 a에다 뭘 대입할 거야? 우리는 원래의 이백을 대입하는 거죠. 자, 그러면 결과는 뭐가 됩니까? 사백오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쓰는 게 선생님은 제일 좀 눈에 잘 들어오고요. 눈에 잘 들어오고 아니면 그냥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가도 상관없어. 이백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이백 빼기 이 곱하기 이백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아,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걸 갖다가 이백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 곱하기 이백 곱하기 일은 사백 더하기 일의 제곱은 일 빼기 이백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백 제곱 빼기 이백 제곱 없어지고 사백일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이의 제곱 사다 해서 사백오라고 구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볼 때도 이게 좀 더 곱셈 공식이 눈에 확 들어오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 방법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자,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의 형태는 서술형으로만 출제된다. 선생님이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 기준이 되는 숫자를 문자로 치환해서 우리 눈에 잘 들어오는 곱셈 공식으로 바꾼 후 문자로 되어 있는 식을 먼저 다 정리한 후 마지막 간단히 나온 식에 한 번만 대입해서 수의 값을, 식의 값을 구한다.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
Stand by your man. Give him two arms to cling to and something warm to come to when nights are cold and lonely.